아니야, 축대.
노율, 노율, 팀 자이언트 노율 시상 들어와 주세요.
아니네.
노율, 노율 시상 들어와 주세요. 메달 받아야 됩니다.
옳지, 잘 잡았다.
고서연, 이시원, 최지원.
너무 급하게 필요 없어.
이름이 뭐야? 고서연, 최지원, 최지원, 이시원, 이시원.
옳지.
오, 잘했어. 올라가주세요, 시상대로.
태연아, 괜찮아.
최지원 2등.
한 번 더 해도 돼. 한 번 더 해도 돼.
팀 자이언트 강재영 선수 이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당겼다. 바로 들어가야지. 오케이, 됐어. 옳지, 좋아. 밥 먹고. 자, 상대방 너 길 이용한다. 상대방 길 이용한다. 상체를 들든지 아니면 엉덩이 깔고 빨리 패스하든지 해야 돼. 무릎도 들어, 얼른. 옳지. 밸런스 잘 잡아야 돼. 오케이. 좋아, 좋아. 바로 무릎 찍어, 따이다 찍어버려, 그냥. 오케이. 옳지. 손 뜯고 오른손으로 지탱하자. 옳지. 나이스. 나이스, 아빠. 오케이. 자, 3점 들어왔어. 자, 아랫배로 확실히 아빠.
비기너 남성 1티 마이너스 70kg 라이트진 박진우 선수,
아랫배로 확실히. 자, 움직이는 거 맞춰서 움직여. 오래 버티면 페널티 먹으니까.
스타일스톤 변영희 선수 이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니언멜리 한번 찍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김세진 선수 비기너 남성 1티 마이너스 88.3kg 김세진 선수 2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컨트롤. 자, 상대방 지금 계속 길 잡지. 너 몸을 잡으려고 하는 거니까.
멀티주짓수 권광현 선수 지금 바로 H매트로 와주세요.
비기너 남성 1티 마이너스 70kg 선수들 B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밸런스 잡고. 옳지. 좀 더 올라가자. 태연아, 올라가자. 옳지. 좋아. 더 올라가. 상관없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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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더 올려.
정은선 선수
왼쪽 더 올려. 스윕 조심하고.
이정민,
확실히 잠궈놓고.
이수민, 손예준,
옳지.
나이스. 좋아, 좋아. 아직 점수 안 뺏겼어. 자, 2분 남았어. 2분. 7점이야. 확실히 잠가놓고.
이정민, 이수민, 이수민.
옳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한 번 더. 손 컨트롤 해야 된다. 조심해야 돼. 옳지. 한 번 더 넣고. 옳지. 오케이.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옳지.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이정민, 손예준,
7대3, 7대3 괜찮아. 7대3 괜찮아. 자, 1분 남았어. 1분.
이수민.
다리 잡고. 옳지. 나이스. 상체 세우고. 다리 당겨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상대 어두도 있다, 원준아.
나이스 밸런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머리 당겨야지, 머리.
다리 넘어가면 안 봐요. 조심해.
개체 스텝, 개체하러 좀 가주세요. 개체 스텝, 지금 개체.
옳지. 좋아, 좋아, 좋아. 옳지. 좋아, 좋아. 나이스.
지금 개체 스텝 저기
자, 30초. 30초. 확실하게 압박해놔. 압박해놔. 안봐 조심하고. 옳지. 다리가 안 피게 만들어야 돼. 다리가 안 펴져야 돼. 오케이. 옳지. 다리 당겨오고. 오케이. 좋아. 압박 다시. 자, 3점 들어왔어. 자, 10초, 10초, 10초 기다려. 10초. 옳지. 나이스. 자, 얻어먹고 4점 들었다.
한동호, 김승찬, 이지강, 이지강 선수까지 오셔야.